안녕하세요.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한국미래에너지의 태양광티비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소와 태양광 발전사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한적한 시골길을 운전하다 보면 아주 많은 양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일반 가정의 태양광 패널과 비교하여 아주 많은 양의 패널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태양광 발전소라 일컫고, 누군가의 운영자가 해당 발전소를 건설하고 유지하며 수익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태양광을 이용하여 전기를 만들고 그 전기를 한국전력에 판매하여 수익을 내는 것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태양이 떠 있는 동안 전기를 생산하여 한국전력에 판매할 수 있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하며 매월 세금 계산서 발행을 통해 한국전력으로부터 발전된 전기의 양만큼 수익금을 받게 됩니다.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를 한국전력에 매매하는 것을 에스엠피라고 하며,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발급받은 신재생에너지 인증서를 오백 메가와트 이상 전기를 생산하는 공급의무 발전사에 판매하는 것을 알이씨라고 합니다. 알이씨는 발전소의 규모나 지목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받게 되는데, 백 킬로와트 미만 발전소를 일반 부지에 설치하는 경우 이십 퍼센트를 부여받고, 공장이나 축사 등 건축물을 활용하여 지붕에 설치하는 경우 오십 퍼센트의 가중치를 추가로 부여받게 되어 수익을 더 낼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매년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나누어 장기 입찰 제도를 통해 이십 년간 전기 매매 단가를 고정하여 판매할 수 있고, 현물 시세에 따라 현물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기도 합니다. 현재는 현물 시세가 좋지 않아 장기 입찰 제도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이십 년 장기 계약을 하는 추세이지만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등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현물 시장의 시세가 장기 입찰보다 높아 현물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하였습니다. 태양광 패널은 설치하는 지형에 따라 정남향, 남서향, 남동향의 방향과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각도로 설치하였을 때 가장 좋은 효율성을 보여주고 적정한 온도에서 가장 높은 발전량을 나타냅니다.
여름이 낮 시간이 가장 길기 때문에 더 많은 발전을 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패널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함에 따라 효율이 떨어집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보통 삼월에서 유월, 구월에서 십일월에 가장 적정 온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 효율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의 장점으로는 정비 요소가 적고 유지비가 저렴하며 한 번 맺은 장기 계약을 통해 일정한 기간 동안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강점 때문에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의 신규 건설 또한 역대급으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발전 실적 기준 태양광 에너지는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풍력 팔 점 일 퍼센트에 비해 압도적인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신규 건설이 된 발전소를 비교하면 풍력 발전소는 백구십일 메가와트에 불과하지만 태양광 발전소는 삼천칠백팔십구 메가와트로 절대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탈원전 정책을 펴고 있는 우리나라의 경우 앞으로도 태양광 발전소의 신규 건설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이십 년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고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노동력이 필요 없으며 공기업과의 거래를 통해 안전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일확천금을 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미래 노후 보장의 입장에서 보면 높은 가치가 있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특히 탈원전 정책을 펴고 있는 우리나라의 경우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환경오염과 기후변화에도 꼭 필요한 에너지 자원이며 무한한 에너지 자원으로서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이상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한국미래에너지의 태양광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